지금 화면에 표시되고 있는 것이 PLA 알고리즘을 프로그래밍 코딩 논리 흐름으로 표현한 겁니다. 지금 인풋이 있고 그리고 initialization 그리고 while 루프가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있죠. 그리고 아웃풋이 있고 우리가 원하는 것이 찾는 것이 지금 W, 그러니까 weight를 찾는 거죠. 보면은 이제 training set이 지금 x1, y1부터 해가지고 xm, ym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male로 예를 들면은 뭐 male 일단 100개가 있다고 가정을 하죠. 그러면 m은 100이 되겠죠. 그리고 learning rate는 에타가 0보다 큰 것이 정해지죠. 이 learning rate는 우리 지난 gradient descent에서 봤던 똑같습니다. 알파로 표현되어 있는 이겁니다. 그죠? 알파 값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 요 건너뛰는 보폭, 이 폭이 얼마나 높이 건너뛰는지를 결정하는 것이 지금 이 learning rate죠. 알파. 이게 똑같이 perceptron에서는 이 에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관용적으로 perceptron에서는 에타로서 표현합니다. 이 보폭이 달라지는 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경사가 완만할 때는 보폭이 좀 상대적으로 작고 경사가 급격하면은 왕창 뛰어내리게 되죠. 똑같은 x값 변화에 의한 y값의 변화가 그만큼 커진단 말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경사가 완만한 곳이 오게 되면 또다시 보폭이 이렇게 작아지고 나중에는 보폭이 아주 작아지게 되는 그 leap, 그죠? LEAP, leap의 길이가 짧아지는 그런 알고리즘 또 눈여겨봐 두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근데 한 군데 보면은 이제 maximum number가 정해져 있습니다. T를 정해놔야 되는데 왜냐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 빨간 점이 이 파란 점 가운데 한가운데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그럴 경우에는 이 두 집단을 나눌 수 있는 linear 모델이 만들어질 수가 없죠. 둘로 딱 나눌 방법이 없잖아요. 그죠? 그럼 무한히 반복하게 되는 거죠. 그럼 무한히 반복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횟수를 미리 제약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는 이제 보면은 이 위에 표현되어 있는 위첨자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횟수입니다. 횟수이고 이 W bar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이 공식에 들어가는 거죠. X와 곱해질 weight이고 W0로 되어 있는 것이 이제 bias입니다. 그죠? B라고도 표현하기도 하고 W0로 표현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처음에 weight를 결정하고 보통 처음에는 그냥 임의의 값을 아무거나 집어넣습니다. 랜덤하게. 뭐 그런 다음에 t도 이제 0으로 한 다음에 이제 계속 그 우리가 정해놓은 maximum 횟수가 도달할 때까지 이걸 반복하는 거죠. 그 if 문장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 공식에 들어간 이 공식의 값이 true가 나온다고 하는 말은 true가 나온다는 말은 원래 있어야 될 자리를 벗어나 있는 경우죠. 지금 같은 경우에 녹색 점이 보면은 원래 있어야 될 자리가 왼쪽 편인데 오른쪽에 넘어가 있는 경우죠. 빨간 점이 마찬가지로 왼쪽에 넘어가 있는 경우에도 자기 자리를 벗어난 경우죠. 이렇게 자기 자리를 벗어나게 되면은 이 값이 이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이 조건을 만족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bias 값과 weight 다 같이 합해서 weight라고만 표현해 볼 수도 있습니다만은 값을 다 같이 업그레이드 해주게 됩니다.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은 이 공식을 통하는 거고, 그렇지 않고 이 공식을 만족하지 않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유지됩니다. 자기 자리를 차지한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요? 그러면 지금 현재 ham은 플러스 1로 하고 그리고 스팸은 마이너스 1로 했을 때 이 공식에 집어넣었을 때 ham일 경우에는 플러스 1 값이 나와줘야 되고 스팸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1 값이 나와줘야 되는 거죠. 그죠? 이 공식에 적용했을 때 그렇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decision boundary니까. 그죠? 그 값을 벗어났다고 하면은 이 녀석이 여기 와 있거나 이 녀석이 여기 와 있는 경우죠. 그럴 경우에는 그러니까 그 샘플이 실제 y 값과 우리 모델이 만들어내는 y 값이 서로 다른 거죠. 그죠? 다른 경우에는 이렇게 weight를 갱신하는 알고리즘이 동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에타는 보폭이죠. 똑같습니다. 논리는 지금 이 논리는 우리 이전에 봤던 gradient descent하고 완전 동일하게 돌아갑니다. 단지 식만 좀 다르다는 것 뿐이죠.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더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